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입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아멘. 요한복음 오 장 전체를 읽어야 되는데요. 너무 길어서 일부만 읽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시간 되실 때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어, 예수님의 그 공생애 사역 삼 년 반 중에서요. 요한복음 사 장은 유월절, 첫 번째 유월절 사건이 기록되어 있고 중심으로 오 장은 두 번째 유월절 사건이 기록되어 있어요. 시작입니다. 오 장 일 절에 보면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유월절이죠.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니라. 아, 그래서 이제 공생애 일 년 기간이 요한복음 사 장과 오 장 사이에 일 년 기간의 주요 갈릴리 사역이 빠져 있는 거예요. 거의. 그러면, 어, 첫 번째 유월절과 두 번째 유월절 사이 일 년의 기간 중에서 갈릴리 사역 약 최소한 사 개월 이상입니다. 제가 저번 시간에 말을 잘못했는데, 에, 베드로가 물고기 잡으러 다시 갔지 않습니까? 거기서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쫓아갔던 그 시점이 예수님과 동행한 지 최소한 팔 개월에서 십 개월 정도가 지난 뒤입니다. 팔 개월에서 십 개월 정도를 예수님과 지내다가 물고기 잡으러 갔다가 갈릴리 바닷가에서 이제 건물이 찢어질 정도로 물고기를 많이 잡은 사건을 계기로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제자들과 함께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요한복음 오 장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가버나움에서 전도하시고 신하의 아들을 고치시고 자기의 그 예수님의 그 고향 나사렛에서는 배척을 받으셨어요. 귀신 들린 사람도 고치시고 베드로의 장모를 고치십니다. 문둥병자와 중풍병자를 고치시고요. 갈릴리에서의 거의 마지막 판에 마태복음 구 장에 보면 세리 마태를 제자로 부르시는 사건으로 공생애 사역이 마무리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는 제자들과 함께 세리 마태도 함께 동행을 했겠죠. 두 번째 유월절을 맞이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어요. 갔는데 거기에 예루살렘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는 못이 있었는데, 그 못의 우물이 동할 때 많은 병자들이 먼저 들어가면 병이 낫게 될 거라는 그, 어, 전설을, 그런 말들을 믿고 우물 곁에 병자들이 많이 모여 있었죠. 그때 삼십육 년 동안 계속 병을 앓고 있었던 병자가 앉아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불쌍히 여기시고 너가 낫고자 하느냐 했을 때 병자가 아무도 나를 물이 움직일 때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서 내가 이렇게 삼십육 년 동안이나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불쌍히 여기셔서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고 그 사람이 나 걸어갑니다. 근데 하필이면 그날이 안식일인 거예요. 예루살렘에서 안식일 날 병을 고친 것으로 인해서 예수님이 본격적인 핍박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유월절 때 베데스다 연못에 삼십육 년 된 병자를 고친 이 사건을 계기로부터 나머지 이 년 동안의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동안 어떤 위협 속에 사십니까? 죽음의 위협 속에 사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왜 안식일 날 이 병자를 고쳤냐고 추궁하죠, 예수님을. 추궁했을 때 예수님이 이제 요한복음 오 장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오 장 십구 절부터. 두 가지입니다. 안식일을 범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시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만약 예수님이 나는 하나님과 동등되지 않다, 내가 하는 모든 일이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시켜서 한 일이 아니다, 나의 권세, 내가 받은 어떤 선지자적인 사명과 능력으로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으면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지 않을 수 있었죠. 그런데 예수님은 진리를 전하셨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오 장 말씀이 요한복음 오 장에서 증거하신 예수님의 말씀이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하신 말씀입니다. 그만큼 진리라는 거예요. 진리 중에 진리입니다. 이 베데스다 못에서 병고침을 받은 삼십육 년 된 병자에게 뭐라고 하시냐면, 어, 너가 더 큰, 더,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마라 하죠.
이제 병자에게 유대인들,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이 찾아와 가지고 안식일 날 너를 낫게 한 사람이 누구냐 물으니까 이 병자가 누군지를 몰랐던 거예요. 얼떨결에 이제 예수님을 만나서 고침을 받았는데 나중에 자기를 고친 사람이 예수님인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종교 지도, 지도자들에게 찾아가서 고자질을 하는 거죠. 아, 나를 고친 사람이 예수님이다. 그 사건을 예수님이 아시고 병자에게 찾아가서 뭐라고 합니까? 너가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 더 심한 것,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죄가 뭡니까? 그 내용이 바로 예수님의 설 증거 속에 있는 거예요. 자, 음, 예수님께서 뭐라고 증거하시냐면 요약해보자면 그거예요. 하나님 아버, 아버지께서 나에게 두 가지를 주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에게 두 가지를 주셨는데 첫 번째는 생명을 주셨어요. 아들에게 생명을 주셨고 영원한 생명을 주셔서 하나님이 아들을 살리신 것처럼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를 살릴 수 있다. 부활 생명으로 살릴 수 있는 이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다는 거 하나고, 두 번째는 심판하는 권한을 주신 거예요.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어요. 그래서 어, 이십칠 절 보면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느니라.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그래서 우리는 어, 예수님이 무엇을 하나님께 받으셨는가, 특별히 영원한 생명과 심판하는 권한을 받으셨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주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심판을 안 하십니다. 이제 궁극적인 말을 말, 말씀을 하는 거예요. 지금 이 예수님의 말씀에 따르면 이 땅에서 가난하고 어, 부유하고 뭐 사고로 사람이 죽고 병들어 죽고 이 모든 것은 사실 하나님의 심판이 아니에요. 이 세상에서의 인생의 희로애락과 뭐 내가 선진국에 태어났던 찢어지게 가난한 국가에 태어났던 북한 같은 그것 자체가 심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뭐가 심판입니까? 오늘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사람이 죽고 나서 부활할 때 생명의 부활로 태어나는, 부활하느냐, 심판의 부활로 다시 살아나느냐, 이게 뭐예요? 심판이라는 거예요. 이 땅에서의 삶의 희노애락은 하나님의 심판이 아니라 그냥 봄, 여름, 가을, 겨울이 하나님의 때에 오는 것처럼 각 사람의 인생 속에서 펼쳐지는 하나님의 주권과 때와 시간일 뿐입니다. 타임 스케줄이라는 거예요. 뭐냐? 그럼 심판은 뭐냐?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설교에 나온 것처럼 그 사람이 죽었을 때 모든 사람은 죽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은 죽는 것이 아니라 육신의, 육신이라는 옷을 벗을 뿐이죠. 다시 살아나는데 심판의 부활로 살아나느냐 생명의 부활로 살아나느냐가 그것이 하나님의 심판이고 그 권한을 누구에게 주셨어요? 아들 되신 예수님께 주셨다라는 거예요. 너무 중요한 진리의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는 자꾸 뭐 자신의 가족이나 내가 병들거나 사고가 당했다 하면 아, 내가 하나님께 심판받은 거 아니야. 내가 잘못했으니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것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과는 위배되는 거예요. 아무리 이 땅에서 모든 일이 형통하고 부유하고 세상의 오복을 다 누린다 할지라도 다 결국에는 죽을 거 아니에요. 죽고 다시 살아나는데 심판의 부활로 살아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그게 뭐예요? 심판을 받는 상태라는 거예요. 아무리 이 땅에서 비천하게 비참하게 살다가 죽어도 생명의 부활로 다시 살아난다면 심판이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주님이 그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 권한을 누구에게 주셨어요? 오직 예수님에게, 예수님에게만 주셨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어, 예수님이 안식일날 죄를 범했다. 또 하나님과 동등됨을 여긴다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그 사람들을 향해서 어, 세 가지를 말합니다. 그 사람들의 죄. 베데스다 연못에서 병을 고친 받은 병자에게 너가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도록 어, 조심하라고 했죠. 더 심한 것, 죄를 범하지 말라. 예수님이 말씀하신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했는데, 이 더 심한 것, 죄, 악한 일이 뭐냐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선한 일이 뭐고 악한 일이 뭐냐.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나온다니까, 아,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기준으로 사람들을 뭐 구제하고 섬기고 불쌍한 사람 돌아보는 그런, 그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말씀 속에 이 선한 일, 악한 일이 뭐냐. 이제 악한 일이 뭐냐부터 보라는 거죠. 첫 번째는 영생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께로 오지 않는 것입니다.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이 세 가지 다 같은 말이에요. 어려운 게 하나도 아닙니다. 영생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께로 오지 않는 거예요. 사십 절 보면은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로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영생이 무엇입니까?
이 땅에서의 생명은요, 영원한 생명이 아니죠. 잠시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생명입니다. 영원한 생명은 뭐냐면 하나님 아버지와 영원토록 살아가는 생명을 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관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늘에 계신 창조주 하나님과 내가 영원토록 함께 살고자 예수님께로 오지 않는 것이 악한 일이라는 거예요. 그게 죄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육신의 생명, 내 자녀, 내 남편, 내 아내, 그리고 내 친구들과 잠시 잠깐 안개와 같이 사라질 이 생명 가운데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에만 관심이 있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영원하신 하나님과 영원한 관계 속에서 살고자 하는 마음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한 영원한 생명, 영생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께로 나아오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베데스다 못에서 삼십육 년 된 병자가 예수님께로부터 고침을 받았습니다. 예수님과 대화도 했고 은혜도 받은 거예요. 병 고침을 받았어요. 그런데 예수님께로 나아온 자가 아닙니다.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께로 나아왔죠. 따지려고, 정죄하려고 나아왔습니다. 근데 예수님께 나온 게 아니에요. 왜? 이들은 왜 나와왔습니까? 영원한 하나님 아버지와 관계를 맺기 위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나아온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께로 온 것이 아닙니다. 이걸 우리에게 적용하면 우리도 예수님께로 나아갑니다. 여러 가지 삶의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또 내가 답답하고 힘드니까 나아갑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은 예수님께 나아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께 나아간다, 예수님께로 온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오늘 정의하셨는데, 영원하신 하나님 아버지와 영원한 관계, 그 영생을 얻기 위해서 나아오는 자만이 예수님께로 진짜 오는 거라는 거예요. 사십일 절에 보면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에게 없음을 알았노라. 그러니까 악한 일, 어, 죄가 뭐냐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우리 속에 없는 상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내 안에 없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공격하는 사람들, 삼십육 년 된 병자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없습니다. 그럼 뭐가 있습니까? 세상을 사랑하는 것으로 가득 찬 거죠. 같은 말이죠. 영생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께 나오지 않는 거나, 영생이 뭐라고요? 하나님과 관계하고 영원히 교제하는 건데, 왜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없으니까 영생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께 안 나오는 거예요. 똑같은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는요, 태생적으로 날 때부터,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날 때부터 우리 속에는 뭐가 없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내 속에는 없습니다. 세상을 사랑하는 것으로 가득 차 있어요. 이, 이거는 우리의 육신의 죄성이죠. 유전죄입니다. 내 마음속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정말 눈꽃만큼이라도 존재한다면 그것은 나에게로부터 온 것이 아니에요. 하늘로부터 주어진 것이고 은혜로 나에게 주어진 것이지 내 안에서 생겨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서, 영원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알고 싶어서 주님께 나아가는 행위가 내 속에 한 번이라도 있었다면 그것은 나에게로부터 온 것이 아닙니다. 나, 나, 내가 가진 마음이 아니에요. 성령을 통해서 나에게 주신 은혜입니다. 주님이 그걸 말씀하고 있는 거죠. 세 번째도 같은 말씀입니다. 사십사 절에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을 구하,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서로 영광을 취한다라는 것은 세상 영광입니다. 사람으로부터 인정받고 칭찬받고 사랑받는 거예요. 사람들로부터. 그런데 뭔 구하지 않아요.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하나님으로부터 칭찬받고 인정받고 하나님의 좋으심과 하나님의 그 아름다움을 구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가 남편과 아내가, 남자와 여자가 결혼하는 이유가 뭐예요? 서로의 매력, 서로의 좋으심, 좋음에 반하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 반하기 때문에 결혼합니다. 결혼 생활로 들어가요. 그리고 서로의 영광을 구하는 거죠. 결혼하기 위해서 누구에게 나아갑니까? 중매쟁이한테 나아가요. 똑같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그 영광, 이 땅에서 눈에 보이는 세상의 그 돈의 영광, 부귀영화, 사람들의 인정과 칭찬, 이것을 구하지 않고 하나님의 좋으심과 매력, 하나님의 영광을 내가 알고 경험하고 구하고 있다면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과 영원한 관계와 교제, 영원한 영생입니다. 영생을 얻기 위해서 새 언약의 중보자가 되신 예수님께로 나아간다라는 거예요. 이 세 가지가 같은 말이죠. 영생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께 나아오지 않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내 속에 없는 것, 유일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지 않는 것, 다 같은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요, 예수님께 나아간다라는 말이 뭘까요?
우리는 주님의 이름으로 날마다 기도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예수 그리스도 이름만으로 기도해요. 예수님께 나아가는 거죠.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너무 중요한 말씀이니까. 이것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이 말 한 것 때문에. 자, 영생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께 나아가려면 하나님과의 영원한 관계잖아요. 반드시 영생이 아닌 육적인 생명, 이 땅에서의 생명을 버려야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려면 세상을 사랑하는 것이 죽어져야 됩니다. 유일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려면 사람의 영광, 세상 영광을 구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죽이는 거예요. 예수님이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예루살렘에 오셔가지고. 영생을 주기 위해서 내가 너희들의 육적인 생명, 이 땅에서의 모든 생명을 십자가에 못 박아 버리기 위해서, 못 박기 위해서 내가 이 땅에 왔다고 말했기 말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기 때문에 세상을 사랑하는 너희의 자아와 육신을 십자가에 못 박아라고 하십니다. 유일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지 않고 세상 영광을 구하고 있으니까 그 세상 영광이 십자가에 못 박혀야 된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만약에 주님이 이 땅에서의 육적인 생명도 풍성히 누리는 가운데 영생도 주시고 어, 세상도 사랑하는 가운데 하나님 사랑하는 것도 좋다고 박수 쳐주시고 사람의 영광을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덤으로 주겠다라고 했다면 아무도 예수님을 핍박한 사람이 없을 겁니다. 그러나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세상 죄를 짊어지고 가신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악한 일들을 버리고 선한 일을 행하기 위한 거죠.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살아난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악한 일은 뭐라고요? 육적인 생명, 세상 사랑, 사람의 영광을 구하는 이것이 악한 일인 거예요. 모든 사람이 그렇게 살아갑니다. 자, 그러면 제자들은 왜 예수님, 수가성 여인이나 제자들은 왜 예수님께 영생을 얻기 위해서 나와왔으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주님으로 말미암아 생겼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게 됐습니까? 이게 은혜고 하나님이 선택하신 전적인 선택의 은혜인 것입니다.
만약에 제자들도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없었다면 그들 속에는 하나님 사랑이 없었습니다. 영생을 구하고자 하는 마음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내 속에서 싹 삭제시켜버리고 내가 원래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날 때 가지고 난 것만을 가지고 있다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사람들과 내가 하나도 다를 것이 없는 거예요. 속성상. 하나도 그들과 다를 것이 없어요. 그러므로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빠져 있다면 나는 이 예루살렘에 있었던 두 번째 유월절 동안 있었던 유, 유대인의 종교 지도자들과 나는 똑같다. 똑같기 때문에 나는 누구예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라는 것입니다. 누가요? 내가. 내 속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없었고 하나님 영광을 구하는 것도 없고 영생을 구하는 것도 없기 때문에 나는 유대인의 종교 지도자들과 똑같은 속성을 가진 자들이고 내가 그들의 위치에 있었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없는 상태라면 나는 여지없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주동자였습니다. 나라는 것입니다. 내 죄 때문에 주님이 죽으셨어요. 내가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 자, 그러면 이제는 우리는 어떻게 주님께 나아가야 되겠습니까? 주님께 나아간다라는 것은요, 반드시 십자가를 통해서만 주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영생을 얻기 위해서는 육적 생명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되고, 하나님 사랑하려면 세상 사람이, 세상 사랑이 못 박혀야 되고, 하나님 영광을 구하려면 세상 영광을 구하는 마음이 죽은 상태가 돼야 되니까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참여하고 동참하는 것이 아니면 그 누구도 예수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 거짓말입니다. 삼십육 년 된 병자들, 수많은 군중들, 종교 지도자들 다 예수님과 동, 어, 대화하고 논쟁하고 병고침 받고 다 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저들이 영생을 얻기 위해서 나에게 나온 것이 아니다라고 못을 박아버리십니다. 우리도 똑같죠. 그래서 십자가 복음이 왜 중요합니까? 예수님께 정말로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요한복음 오 장 말씀을 개인적으로 깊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을 하신 것 때문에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주님의 그 말씀에 선한 일과 악한 일의 그 기준을 명확히 하게 되면 우리가 이제부터 선명해집니다. 아, 그렇구나. 내 속에 없었구나. 나란, 나는 이런 존재였구나. 그런데 주님이 왜 십자가에서 죽으셔야만 했는지, 나로 하여금 영원한 생명을, 부활, 부활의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왜 이 땅에 오셨는지가 선명하게 드러난다라는 거죠. 그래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두 번째 공생애 기간 유월절 동안 첫 번째 사건이 베데스다 우물의 사건인데, 이 사건으로 말미암아 나머지 이 년 동안의 주님의 공생애 사역이 이제 죽음의 위기 속에서 진행되어지는 거예요. 삼십육 년 된 병자의 그, 어, 입장이요, 너무 어, 가증하지 않습니까? 아니, 어떻게 삼십육 년이면 평, 거의 평생 동안 몇 살인지는 모르겠지만 고통받는 병을 일순간에 고쳐준 자를 고자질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이런 배신을 행할 수가 있죠? 바로 나를 고친 자가 예수다라고 일러 바칠 수가 있습니까? 예수님께 찾아가서 감사하다고 무릎 꿇고 빌어도, 어, 부족한 상태인데, 왜? 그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 사랑이 아예 없었다라는 거예요. 이게 누구의 모습입니까? 우리의 모습입니다. 정죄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삭제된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정말 주님께 영생을 얻기 위하여서 나아가는 우리의 심령이 되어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빌어드립니다.